저녁 때 우리 김치볶음밥 해 먹을까?
햄 없는데?
햄, 해미, 해미 읍성? 있어, 이 없성? 해미 없성?
죄송합니다. 어설픈 꽁트에 이어 해미읍성 들어가 봅니다.
그냥
네, 딸기 와인도 구매했습니다. 시음기도 곧 올리겠습니다.
지퍼백 돼 있으니까.
해미읍성 안에 서산 로컬푸드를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.
얘는
소금도 파네요.
천일염이 좋은데 이물질 때문에 문제잖아요.
봐야 되겠네요.
얘는 씻어서 이물질까지 다 제거해서 볶아드린 거예요. 다 해드린 거예요. 아주 깨끗한 거.
아, 소금이 좀 하나 필요하겠다.
씻질 않아요? 원래?
씻은 거예요.
아, 그러니까 원래는 별로 다 안 씻어요.
그 기계가 거의 우리나라 않아요.
되게 더럽다 그러잖아.
예, 그래서 저희가 이 소금을 갖다가 염전 갖다가 씻으면 그거 보고 내 가족 못 먹어요. 이렇게 다 씻어 드셔야 돼요.
아, 그래갖고 이거를 씻어가지고
이물질까지 골라서 얘는 다 열처리 해드린 거예요. 아주 깨끗한 거.
삼 년 묵은 세척인데 삼 년을 어떻게 뭐.
삼 년을 자연적으로 얘는 간기를 빼는 거예요.
그거? 간수 빠지게 해놓은 거예요?
어. 자연적으로 빼야 돼요. 그래야 쓰질 않아요.
아,
금방 그냥 저거 뭐야 건조시킨다고 물 안 나온다고 하면 그거 써요. 김치 망 거예요. 자연적으로 삼 년은 빼고 또 씻어서 이물질 골라서 또 열처리해드려요.
여기 이거.
또 귀가 팔랑거리게 되면서 지갑을 열었습니다. 그래도 뭐 지역사회 공헌하는 거 아닌가요? 다음에 해미읍성 가면 마차도 타야 되겠네요.
말이다, 말. 무궁화꽃이피였습니다. 무궁화꽃이피였습니다.
무궁화꽃이피였습니다. 무궁화꽃이피였습니다. 에이, 에이 여기 있잖아. <laughs> 무궁화꽃이. 아. 자, 이제 본격적인 맛집 탐방 백종원의 골목식당으로 유명해진 해미읍성 앞 돼지찌개집 가보겠습니다. 돼지찌개집 이름이 맛이나식당이었네. 아무튼 가봅시다. 토요일날 점심시간에 가봤습니다. 사람이 사람이 많습니다. 엄청 많네요. 어쩌지? 어쩌죠? 먹어보고 싶었지만 우리 초딩 아들과 오래 기다리지 못해서 과감히 포기합니다. 그렇다면 가지야 십 년 단골집 영성각으로 탕수육, 짬뽕, 짜장면의 맛집. 오늘 메뉴는 간짜장하고 탕수육입니다. 먹으러 들어가시죠. 탕수육 나와주시고. 근데 오늘 탕수육 컨디션이 다른 날과 좀 다르게 좀 그러네. 속에 자리 잡은 최고의 간짜장 시작해 봅니다. 일단 손으로 잡아가지고 제가 그냥 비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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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비고 비비고. 오늘 면발도 마음에 들었다 안 들었다 좀 하네. 지혜야, 제대로 된 모습 나와주시고. 준비 완료. 당신이 좋아하는 맛있는 간짜장 맛, 그 맛을 상상하십시오. 바로 그 맛입니다.
이영성과 간짜장 순삭쇼 갑니다. 요즘 백종원의 골목식당 해미편으로 지명도는 낮았으나 짬뽕도 예술. 우리 아들 가졌을 때 만원이면 탕수육 셔틀을 자초한 그곳, 추억이 쌓여져가는 그곳 안 갈 이유 없다.